땅바닥에 치면 안 돼. 바닥에 놔야 돼. 짠.
어우, 귀엽네. 아, 근데 오리를 이렇게 길바닥에 놓여놓으면 어떡해.
짠.
맨발을 찍어 저거 맨발. <laughs> 오리 만들긴.
그 털면 이거를 바닥에 털면 안 돼.
근데 저 한 줄로 놔둬야지.
짠.
오리가 이렇게 한 줄로 서 있으면 어떡해. 그리고 오리가 그렇게 서 있냐? 한 줄로 이렇게 앞으로 가는 거로 세워놨어야지.
딱 저까지만 채.
<laughs> 여기까지? <laughs> 언제 채워?
몇 명인데. 그리고 쟤는 왜 뒤에 삐졌어? 삐졌어 왜? 쟤.
엄청 잘 만들어주는데?
아, 2,400원의 행복이다. 너 2,400원이었지?
근데 오늘은 비싸더라 갔더니.
진짜?
그 눈사람 걔는 3,000 얼마였어. 사올까?
아니, 이거면 돼.
이쁘다 진짜.
우리 잘 만든다, 얘.
눈을 좀 털어줘야 돼.
털어놔야 요령이 있어.
아, 이건
야, 길다.
진짜 많다.
이쁘다.
응, 이쁘게 잘 만들었다.
눈이 되게 좋아.
딱이네, 딱. 그래. 저게 진짜 눈이지.
마지막 학교를 가보겠습니다. 고고.
그치,
손가락 무슨 일이야? 쏘아가지고.
저러는 거?
응.
오히려 좋아. 너 깎기 너무 잘하네. 블로그에 찍어야 되는 거야. 올려야 돼. 블로그 찍어야 돼. 오케이, 나 끝.
짠! 하루 필름 찍었어요.
야, 그 아까 들어갔을 때 찍었어야지. <laughs> 거기서 찍었어야지.
이렇게 오늘도 혼나는 프로 유튜버.
또 나왔어요.
짠! 완전 이쁘죠?
너무 이뻐요. 너무 이뻐요.
이제 백다방 갈 거예요. 백다방에 왔.
빵
완전 큰 아이스 아메리카노. 하루를 살아가기 딱 좋은 크기.
네, 아사츠.
우와.
잘생겨서 어때?
오, 좋다.
전문가 같아 보여.
레전드지.
멋있어.
전문가. 이게 DSLR 효과랑 똑같거든. 너무 좋아요.
헤이는 오늘도 아샤추.
백시너.
예.
야, 사이즈 큰 걸로 먹어야지 오래 먹겠죠?
그럼요. 학교 마지막. <laughs> 진짜 마지막. 이제 2월달에 원주 오면 진짜 원주 탈출.
2월에 봐요.
안녕.
마지막 기숙사 가는 길. 진짜 진짜 마지막.
찐막 찐막. 아, 우리 이제 졸업이야. 어떡해, 우리 이제 졸업이야.
진짜 여기 되게 안 그리울 듯 그리울 것 같은 그런 길.
원래 이런 거 하나하나 다 남겨놔야 돼, 진짜.
진짜.
끝나버렸다.
시작도.
안 해봤는데.
이 길도 진짜 얼마 안 남았고. <laughs> 이 구도도 이제 조금 있으면 안 나올 거고.
이제
딴딴. 아우. 어메? 쓰레기 버리러 갑니다.
문이 닫힙니다.
문이 닫힙니다.
기숙사 마지막. 예.
마지막 탈출.
드디어 탈출.
1층입니다.
안녕. 마지막 쓰레기는 아니고 한 번 더 올 건데 일단 아무튼 마지막 쓰레기 세이와 함께.
저희는 로즈비네 갈 거예요. 뭐라고 하는지 하나도 안 들리죠?
<laughs> 이게 다 자막으로 쓰여질 거예요. 대충 자막으로 이렇게 퉁탕퉁탕 퉁탕탕.
살살 가야 돼.
맞아, 너무 시끄러워. 진짜 이거 음소거 해야 되겠다.
아니 이거 없애는 거 하나 해줘야 돼.
저기 보이는 저기 갔다 왔어요. 보이?
뒤에 와야지.
네. 마지막 로즈비. <laughs> 짠. 마지막 쿠폰을 쓰고 점심 먹으러 갈 거예요. 오늘의 점심은 편의점 샌드위치쯤?
내 온도차 130도인데? 처음에 100도. 마이너스 100도야.
세이는 <laughs> 테스트를 했어요. 세이가 하는 말, 노빠꾸 킵 고잉. <laughs>
아니, 나 솔직히 이거 맨날 하는 말인데.
진짜 맨날 하는 말인데 이 정도면 누가 세이 핸드폰 해킹한 걸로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
여기서 나올 줄 몰랐지. 너 너무 오랜만에 찍지? <laughs> 아니,
아, 오랜만에 찍는 게 너무 티가 나버렸고? <laughs>
말투 너무 웃겨. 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아니, 말투. 이러냐? 오, 바람. 바람.
마지막 이 길. 오늘도 똑같은 핑크 바지.
Taste that pink 바지, taste that pink 바지, taste that pink 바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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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지.
바지, 바지, 바지. <laughs> 왜냐하면 캐리어에 모든 옷을 다 넣어버렸거든요.
인정이지, 인정이지.
짠짠. 짠짠. 침대를 점령당했어요. 그리고 저기 안에 모든 짐이 있어서 핑크 바지 입었던 이유. 젓가락도 없어요. 여기도 비었거든요. 노트북도 없네요. 아, 노트북은 여기 있다. 아무튼 밥을 좀 먹어볼까 봐요. 초점도 안 잡혀. 아, 됐다. 안녕. 안녕.